안녕하세요. 더욱더 풍년되게 더풍년입니다. 요즘 고추모종 심으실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물론 심으신 분도 계실 것이고요. 오늘은 고추모종 심으실 때 넣어주는 비료 멀티코트를 소개해드리고, 마지막에 제가 한손 모종 이식기와 허리지게 멀티코트를 이용하여 고추모종을 심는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게 멀티코트인데요. 이 멀티코트는 고추나 여러 모종을 심으실 때 땅을 파고 거기에 동봉해드리는 이 숟가락으로 한 숟갈 넣어주고 모종을 심어주는 방법과 상토와 섞어 분갈이 시 이용하는 방법, 그리고 추비로 땅에 찔러주는 여러 방법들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멀티코트인데, 멀티코트는 지금 이것이 500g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보여지는 것이 5kg이고요. 이 위로 10kg까지 있습니다. 보통 모종 하나를 심을 때, 한 줄을 심을 때 이 숟가락으로 하나 정도 넣거든요. 멀티코트는 이렇게 알갱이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숟가락으로 떠서 한 숟갈 정도 넣어주게 되는데, 이 숟가락이 5g 정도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500g이면 100주 정도를 심을 수 있게 된다는 얘기죠. 물론 100주까지는 아니더라도 80주에서 90주까지는 무난하게 심으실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이 멀티코트의 장점이라고 하면 뿌리 발근과 어린 모종에 완벽한 영양 공급을 해준다는 것입니다. 질소, 인산, 가리가 14, 14, 14로 아주 균등하게 되어 있고, 미량요소 결핍 방지, 개화 기간의 연장, 그리고 생리장애 예방 등에 도움을 줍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이 멀티코트는 서서히 녹는 비료로 비료 효과가 6개월간 지속된다는 겁니다. 6개월 완효성 비료로 고추의 성장기 동안 계속적으로 영양분을 공급해 주게 됩니다. 허리지개에 대해서 착용을 어떻게 하는지 여쭤보시는 분들이 가끔 계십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릴 텐데요. 지금 허리지개에는 벨트와 그 다음에 이렇게 고정할 수 있는 고정 틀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바구니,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일단 벨트는 편하게 허리에 차세요. 차시고 고정 클립은 여기에다가 이 클립이 허리 벨트에 이런 식으로 되도록 착용을 해주세요. 그런 다음 허리 벨트를, 이 허리지게를 보시면 이렇게 톡 튀어나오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쪽 부분이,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이 아래쪽 보면 톡 튀어나와 있는 이 두 개가 허리지게 지금 보시면 여기 홈으로 들어가게 해주시면 됩니다. 홈에 맞춰 놓고 그냥 놓기만 하면 설치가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지난번에도 설명을 드렸던 한손 모종 이식기입니다. 이 한손 모종 이식기로 고추 모종이나 기타 모종을 심으시게 된다면 여기 이곳에 모종을 빼 가지고 놓고 멀티코트를 여기다 담은 뒤에 이 상태로 밭에 나가서 이제 심으시면 됩니다. 지금 이 한손 모종 이식기는 씨앗을 심을 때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찔러주고 손잡이를 잡아당기면 벌어지죠. 벌어진 뒤 그대로 빼면 흙이 덮여 있습니다. 씨앗은 그렇습니다. 하지만 모종 같은 경우는 이 키가 있잖아요. 모종은 키가. 그래서 찔러주고 여기다가 멀티코트를 한 숟갈 넣고 그 다음에 모종을 넣은 뒤에 벌려준 뒤 쭉 위로 빼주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모종이 다치게 됩니다. 그러니까 모종의 키만큼은 쭉 빼서 올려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뒤에 오시는 분이 꼭 흙을 덮어 주셔야 됩니다. 물론 이 한손 모종 이식기를 땅에 깊이 박은 뒤에 모종을 넣고 벌린 뒤에 쭉 빼면 흙이 덮여는 있습니다. 하지만 살짝 덮여 있기 때문에 뒤에 한 분이 따라오시면서 흙을 더 북돋아 주시는 게 고추의 성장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지금 제가 한손 모종 이식기와 허리지게 그리고 멀티코트 이 세 가지를 이용해서 고추를 심는 영상을 보시게 될 건데요. 여러분들이 이 한손 모종 이식기와 허리지게 그리고 멀티코트를 이용해서 고추를 심게 되신다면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멀티코트에 대해 소개해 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하세요. 더욱더 풍년되게 더풍년입니다. 오늘은 고추 모종을 심어 보려고 합니다. 제가 한손 모종 이식기하고 허리지게, 그 다음에 비료로는 멀티코트를 이용해서 고추 모종을 심어 보겠습니다. 한손 모종 이식기로 찔러 준 뒤 멀티코트 한 숟갈, 그 다음에 고추 모종을 넣으시고 방아쇠를 잡아당긴 뒤 쭉 빼주세요.
멀티코트를 넣은 뒤 모종을 넣고 벌려준 뒤 잡아당기면 심깁니다. 자, 그 다음 또 마찬가지로 한손 모종 이식기를 찔러주고 멀티코트 한 숟갈, 그 다음 고추 모종을 넣어주고 쭉 벌린 뒤 올려주세요. 찌르고 멀티코트 한 숟갈, 고추 모종 넣어주신 뒤 벌리고 찔러주세요. 잘 심겨지죠? 쉽게. 멀티코트는 꼭 동봉된 숟가락으로만 주세요. 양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